해서 1차 마무리합니다. 자, 바닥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그 다음 이거 잘 보세요. 현재 이 방향이 아니죠? 우리가 보는 방향은 컨트롤 8번 눌러가 뒤집으세요, 방향을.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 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 모서리가 위로 올라가게끔. 컨트롤 8번 누르면 이게 뒤집혀요, 방향이 계속.
예.
뒤집히면은 현재 색깔 칠하지 않는 부분을 보셔야 돼요. 라운드 형상이 있는 부분. 이 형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 방향이 맞아요. 그 상태에서 중심선 하나 그려주시고, 중심선 수직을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 높이값 우선 줄게요. 높이값은 요 모서리에서부터 요 높이값이 얼마냐? 오른쪽에 있죠. 22mm라고. 그리고 원을 그리세요. 이제 원 두 개. 하나, 둘. 그래서 얘는 R값으로 표기되어 있으니까 곱하기 2 하시면 되겠죠. 40. 그 다음에 하나는 30. 두 개 원을 그려주시고. 아니네, 30에 15네요. 15. 40, 15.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리고 라인 명령을 이용해서 이거 닫아주셔야 돼요. 4분점 클릭. 여기 직각 모드로 해서 모서리 클릭. 그 다음에 반대쪽 또 클릭해 주시고, 또 4분점 클릭. 이런 식으로 클릭해 줍니다. 얘는 지금 수직 구속이 안 잡히니까 바로 구속 주세요. 그러면은 반듯하게 잡힙니다. 이렇게. 자, 다 됐으면 자르기 명령 누르셔가지고 잘라주시고 이 부분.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제 이렇게 나와야 돼요. 형상은요. 잠깐 보시면 이렇게 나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닫혀진 형상. 그래서 파이 40, 파이 15, 높이는 22. 그 다음에 선이 닫혀져 있어야 된다는 거. 다 돼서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하시면 돌출. 돌출은 높이 윗방향으로 14mm. 윗방향으로 14mm만큼 돌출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무리 지시면 이렇게 나오죠, 형상이.
이렇게 잘라줘야 돼.
이제 마지막 여기 보강대를 달아줘야 되는데, 보강대는 우리가 이제 배운 대로 하자면 측벽에 스케치면 잡아주고 요면이죠. 그 상태에서 삼각형을 그리셔야 돼요. 이렇게 삼각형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삼각형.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구속 주셔야 돼요. 수직 구속. 이렇게 수직 구속 줘가지고 치수를 기입합니다. 치수는 여기 22mm네, 높이 22mm. 그리고 높이, 그러니까 폭은 22mm이고 높이는 30mm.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스케치 종료 돌출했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지금 했던 방식이에요. 이렇게 두께가 몇 mm냐면 5mm가 되겠네요. 5mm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보강대를 만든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방식. 이제부터 이제 같이 하시면 돼요. 자, 뭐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다. 자, 어떻게 할 거냐. 자, 따라 하시면 됩니다. 우선 똑같이 여기 옆면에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대각선만 이렇게 그리세요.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을 이렇게 이 라인에 맞춰, 모서리 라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대각선만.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치수값 넣어주시면 돼요. 우선 가로 치수는 22, 세로 치수는 30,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얘는 이제 어떻게 그려진 거냐면 요거만 그린 거예요. 이렇게만 대각선만. 여기 수직 수평선 안 그렸어요. 참고하시고. 그럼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요. 자, 오늘 또 배울 게 뭐냐면요. 그 대칭복사 그 라인에 보시게 되면 보강대라고 있어요. 보강대. 보강대는 명령어 보이시나요? 이 보강대는 명령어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얘는 주로 이제 그 현재 보이는 이런 구조 형상이죠. 보강대라는 이런 형상, 요거를 이제 자동으로 생성시켜주는 그런 이제 명령어예요. 그래서 이 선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떠요. 우선 뜨죠? 자, 방향을 설정할 수 있게끔 떠요. 자, 방향이 현재 보면 센터로 잡혀 있는데 한쪽 몰아주셔야겠죠? 방향 보니까 오른쪽 게 맞네요. 오른쪽 방향을 좀 몰아주시고 방향을. 그 다음에 두께는 몇 밀리라고요? 5mm. 5mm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화살표 방향 보이시죠? 요 방향. 요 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덩어리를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모델링 형상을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우리는 얘를 어떻게 해요? 뒤집어줘야 돼요. 밑에 뒤집기 눌러, 뒤집기. 뒤집기 눌러주시면은 방향이 뒤집혀요. 이렇게. 돌출 방향 같은 경우는 직각으로 되게 바꿔주는 건데 얘는 필요 없고요. 뒤집기 눌러주시면 뒤집기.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보세요. 그럼 이렇게 이제 모델링이 완성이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다시 합니다. 자, 우선 순서는 측벽에 스케치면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을 하나 그리세요. 대각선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그 대각선 그릴 때는 라인에 맞춰야겠죠. 맞춰주시고 치수 기입합니다. 치수는 가로 치수가 22, 세로 치수가 30. 이렇게만 그려주시고 스케치 종료.
그 다음에 보강대라는 명령어 눌러주시고요. 그러니까 이 보강대라는 단어 말고 리브라는 단어도 써요. 리브 형상 또는 보강대 형상 둘 중에 하나 그렇게 쓴다 보시면 되겠고, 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떠요. 이때 주의할 점은 방향 가르쳐 주시고, 방향. 오른쪽 방향이 맞고요. 그 다음 높이, 두께 5mm. 돌출 방향은 현재 이 방향이 있고, 얘를 눌렀더니만 90도 방향 꺾여요. 요거는 참고만 하세요. 90도 방향 꺾이는 거 참고만 하시고, 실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화살표를 반대로 뒤집어요. 뒤집기 눌러주시고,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모델링이 완성됩니다. 요게 리브 작업도 보강대 작업이에요. 아까 배웠던 대칭 복사 할 건데요. 우선 작업평면 만들게요. 그전에는 기존에 있는 작업평면 했잖아요. 이거 말고 작업평면 만들어 써볼게요. 자, 작업평면 어떻게 만드냐면 참조형상의 기준면 가세요. 참조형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이 측벽면을 찍어요. 그러면 거리값 조절할 수 있죠? 그러면 얘가 이 안쪽으로 반만큼 들어가면 돼요. 그럼 반값이 얼마냐? 20이네요, 여기죠? 거리값 20 넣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뒤집기. 안쪽 작업평면이 만들어져요. 작업평면 하나 만들어주시고, 자, 여기 작업평면 만들어졌죠? 20mm로 만들어주시고요. 다 됐으면 이제 대칭 복사 눌러주시고, 자, 똑같아요. 우선 기준면 지금 만든 작업평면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복사할 걸 보강대 클릭하시죠. 보강대, 피처는 보강대. 그 다음 확인. 끝난 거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으면은 작업평면 숨겨주시고, 그 다음에 색깔 입혀주시고 저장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저장. 자, 파일에 새 파일, 파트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정면 스케치 잡아주셔야겠죠? 평면 말고 정면. 그 정면에 이제 받침대 형상을 이제 구현해 보면 대략 이런 형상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형상이 구현이 됐죠. 받침대만 보세요. 다른 거 보지 말고. 정면도 봤을 때 받침대 형상 이렇게 구현이 되죠. 그래서 치수를 이제 표기해 보면 첫 번째 치수는 27, 그 다음에 55, 46 이렇게 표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 요 사이 높이는 8, 전체 높이는 20 이렇게 구현이 됩니다. 우선 얘를 그려주시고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64.
이렇게 이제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죠. 자, 정면도, 단면도죠. 단면도를 보시게 되면 왼쪽 기둥이 여기 이면에 해당되죠. 여기 요 면을 스케치 잡아서 원기둥 하나 그릴 거예요. 그래서 폭이 좁은 부분, 폭이 좁은 측벽면을 스케치 잡아주시고요. 자, 비틀어 보면 이렇게 보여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는 면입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또 그려주시는데 뭐를 그려줘야 돼요? 원을 하나 그리셔야 돼요. 원 하나 그려주시고, 그리고 중심선 하나 그려줘야겠네. 또 가운데 중심선. 이 원이 중심선이 일치가 돼야 돼요. 이렇게 일치가 되셔야 되겠고. 자, 우선 파이가 몇 파이냐면요, 40파이. 우측면도에 40파이 확인하시고, 그 다음 높이는 바닥에서부터, 바닥인데 여기 위에 바닥에 윗바닥서부터 56mm, 원의 거리가 56mm고요. 56mm. 그 다음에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닫아주세요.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열어주시고. 바닥도 선 그렸어요. 참고로 바닥선 그린 거 확인하시고, 이렇게 그렸어요. 한번 확인하시고요. 다 됐으면은 대각선과 원 탄젠트로 묶어주시고, 탄젠트로 묶어주시고, 잘라내기 진행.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가운데다 원 하나 또 그려주시고요. 가운데 원은 몇 파이냐면 20파이가 되겠네요. 20파이 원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다 됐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안쪽으로 14예요. 안쪽으로 14mm만큼 돌출해 주시고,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 마무리. 자, 다 됐으면 이제 반대쪽 측벽도 스케치면 잡으시고요. 이쪽에 스케치면 한 번 더. 얘는 이제 어렵지 않아. 얘는 원 두 개 그려주시면 돼. 이 원의 중심점을 이용해서 원 하나 그려주고, 원 두 개 그려주고. 그래서 뭐 치수를 기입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원과 원을 잡아서 구속 주셔도 되는데, 치수 기입할게요. 20. 작은 파이는 20. 그 다음에 40. 두 개에다가 이제 치수 기입하시면 되겠지. 20과 40. 원 두 개 그려주시고 20과 40 기입하셨으면 스케치 종료하시고 돌출 6mm 이렇게 작업하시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 전체 두께가 20mm 나오면 되는 거죠. 이면하고 22면이 20mm. 오케이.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몇 시야?
여기에 기준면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피처에 참조형상 기준면 가셔서 이 면을 찍은 다음에 간격을 띄우시면 되거든요. 얼마큼 띄우면 되냐? 50의 반이니까 25. 작업평면 하나 만들어 주시고 확인. 이렇게 해서 기준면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 기준면이 다 만들어졌으면은 대칭복사 가셔가지고 우선 이 대칭복사할 기준면은 작업평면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기호 누르셔서 보수 도출 2, 그 다음 보수 도출 3 두 개를 클릭하시면 돼요. 2, 3번 클릭하셔가지고 잡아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대칭 복사가 완료가 됩니다. 다 하신 분들은요, 이거 측정 한번 해보세요. 계산 누르셔가지고 50mm가 나오시면 된다. 자, 다 하셨으면은요, 평면 1 이거 숨기세요. 평면에 숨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강대 리브 작업할 거예요. 가운데. 그럼 가운데 스케치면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들이 돌출을 한쪽 방향으로 해서 가운데 스케치면을 현재 못 잡아요. 그래서 아까처럼 참조형상의 기준면 가셔가지고 이 옆면을 찍으신 다음에 안쪽으로 64의 반 32mm만큼 또 옵셋 시켜주시고 뒤집기 눌러서 방향을 이제 잡아주셔야 돼요. 안쪽으로. 작업평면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센터에다가 지금 두 번째 평면 만들었잖아요. 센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스케치면 잡으시면 돼요. 작업평면 선택해주고 스케치. 자, 얘는 보강대죠. 보강대는요, 간단하게 이렇게 선을 이런 식으로 수평 라인, 대각 라인 그려주시면 돼요. 수평 대각 라인 그려주시면 됩니다. 거기 정면도에 보이는 그대로 따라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높이가 얼마냐면 바닥에서부터 28. 그러면 완성되네요. 깔끔하게. 그리고 이제 그 평면도를 보시게 되면 평면도의 두께, 보강대 두께가 8mm라 써 있어요. 8mm 써 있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 다시 스케치 종료하시고, 그 다음에 보강대 눌러주시고, 자, 두께는 8mm죠. 그리고 얘는 센터 개념으로 양쪽으로 돌출시키셔야 돼요. 양쪽으로 8mm. 그 다음 방향을 아래쪽으로 밑으로 뒤집기 누를 필요 없겠네요. 그죠? 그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눌러보세요. 이렇게 형상이 나오는데, 어라? 한쪽만 나오고 이쪽 안 나오네요. 그죠? 특이하네.
예. 아니 전에.
지금 양쪽 동시에 하려고 했는데 한쪽만 돼가지고요. 요거 마무리 짓고 다시 또 스케치면 잡습니다. 한 번 더.
아,
이번에는 대각선만 그리세요. 이렇게.
마찬가지 높이 28 넣어주시고,
이게
28 넣어주시고요. 여기 대각선 하나 더 그려주세요. 똑같이. 그 다음 스케치 종료하시고 또 보강대 똑같은 조건으로 해서 또 확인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렇게 해서 이제 보강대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다 끝났으면 작업표면 숨겨주시고, 자, 마지막은요, 윗면 스케치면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원은 여기를 그려주시면 되겠네. 기준이 이쪽에 나와 있어요. 치수가. 그래서 얘는 구멍이 몇 파이냐면 12파이. 그리고 여기 왼쪽, 오른쪽 거리는 원의 중심으로 20. 그 다음 중심선 하나 그려줘야겠네요. 중심선 그려주고, 중심선 기준으로 해서 얘는 36. 그래서 원이 완성이 되면은요, 자, 스케치 패턴, 선형 스케치 패턴 가셔가지고 이 원을 클릭하신 다음에 우선 X축은요, 거리값이 59.3. 그 다음 방향 뒤집기 눌러주시고, 그 다음 Y축도 개수 2개 집어넣고 Y축 거리값은 36. 이렇게 해서 원 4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 조건 맞춰주세요. 자, 끝났으면은 이제 스케치 종료, 이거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한 점을 고정시키면 되겠죠. 고정시켜주고, 이제 스케치 종료, 돌출 컷 하시면 돼요. 관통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됐으면은 모따기 좀 해주세요. 모따기 한 C 0.5 정도 해서 구멍이랑 구멍 모따기 좀 해주고, 면을 잡으면 면 잡은 게 훨씬 편하네요. 면 잡으면은 양쪽에 구멍이 모따기 되니까
원래 삼각형을 그리고 돌출을 하면 되는 건데, 여기 들어오면
모따기 해주고, 그 다음 색깔 입혀주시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보강대 하는 거죠. 보강대 그리면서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양이.
여기까지 마무리.